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산전기학원 강사 윤홍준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1월 1일 시행할 한국전기설비규정 KEC에 관한 우리 개정 주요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사항은요, 저압의 범위와 전선의 식별, 그 다음 절연 저항 개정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단순히 화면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화면으로 먼저 한번 전체적인 법안이 바뀌는 것을 파악한 다음 현장을 가서 실제로 어떠한 전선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그것을 봐가면서 하나씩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저압의 범위 개정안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의 전압의 구분은 저압, 고압, 특고압으로 이렇게 나눴었죠. 그리고 비록 KEC로 개정이 된다 그래도 전압의 구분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기존 사용했던 저압은 교류 600 이하 그리고 직류는 750 이하의 값을 사용하였는데 바로 이 저압 부분이 우리 KEC 규정으로 바뀌면서 어떻게 교류는 1000으로 그리고 직류는 1500 이하로 변화된다는 거겠죠. 그러면 선생님 고압은요, 특고압은요? 우리가 고압은 기존에 바로 7kV 이하 값을 그대로 유지해 놓고요. 특고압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고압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 건 229, 22,900V, 그리고 뭐 66, 154, 345 같은 거를 많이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랬을 때 그러한 특고압 같은 경우도 7 초과하고 상한 없는 값, 그렇죠. 우리가 높은 뭐 765까지도 사용하죠. 그러한 것을 다 특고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뭐 기존과 동일하게 간다라는 거 그대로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처음 학습을 하시는 분들은요, 오히려 좀 수치가 간편해져서 쉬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류 1, 직류 1, 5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는데 과거에 공부하셨던 분들 또는 과거에 법 규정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요, 약 2배 정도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직류 같은 경우는 정확히 2배가 올라간 거고요. 교류 같은 경우는 2배 정확히 치기 좀 어렵다 해서 우리가 1000으로 이렇게 표현해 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전압의 범위에서는 뭐 저압 쪽이 바뀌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전선의 식별입니다. 전선의 식별에서 색상 개정안이 있는데요. 색상 말고도 사실 상선에 대한 표현도 우리는 약간 변화되었죠. 그러면 과거에 우리 기존에는 RST라고 영문 순서대로 표현을 하기도 했고요. 영문 순서다 보니까 A, B, C라고 각각의 우리 분전반이나 배전반을 딱 열어보면요, 상이 이렇게 전선이 들어오는 거를 RST, ABC라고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얘를 이제는 어떻게 모든 걸 통일하자, 바로 라인 1, 2, 3 L1, L2, L3로 이렇게 상순으로 표현을 하고 나머지 중성선과 접지 보호도체는 그대로 표현해 주기로 이렇게 약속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바꿨다는 거는 이유가 있겠죠. 왜 도대체 선생님 이런 걸 바꿉니까? 기존에 우리가 법을 이렇게 기존으로 보고요. 그 법을 시행을 해서 현장에서 적용을 할 때 내선 규정이라는 규정사항으로 많이들 적용을 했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실제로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요. 흑색, 적색, 청색, 백색 또는 회색으로 이루어진 회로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현장들이 이러한 것들을 많이 사용하겠죠. 그런데 한국전력공사에서는 어떻게 적색, 백색, 청색, 흑색으로 어떻게 RSTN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사용처마다 약간씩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하겠다? 통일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KSC IEC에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떻게 L1이라고 첫 번째 상을 갈색으로, 그리고 L2라는 두 번째 상을 흑색으로, 그리고 L3라는 세 번째 상을 회색으로, 그 다음에 N을 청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보호도체 선생님 녹황은 뭐죠? 녹색이나 아니면은 노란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황 교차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있던 복잡한 것들을 어떻게 하나로 통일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선생님 그렇다면은 기존에 만들어 놓은 전선들 같은 경우는 다 어떻게 하죠? 어떻게 다 폐기해야 되나요? 껍질을 다 벗겨야 되나요? 아니면은 기존에 시설되어 있는 배전반 같은데 분전반 같은 데 있는 거는 다 교체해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 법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요. 인입구 부분에 테이핑을 하거나 아니면은 반영구적인 이렇게 색을 칠해서 도색을 해놓으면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우리가 이렇게 바꾸게 된 거는 앞으로 모든 거를 통일하자는 뜻이지 기존 거를 다 새 걸로 바꾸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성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하거나 반영구적인 도색을 이렇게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항으로는 절연 저항에 관한 사항이죠. 절연 저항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래 가지고 있던 법에서 조금 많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절연을 하겠다는 거는요, 실제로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절연을 하는 것도 있지만요, 누설전류 같은 게 발생을 해서 실제 전류가 이렇게 새는 경우 또는 열이 발산되는 경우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절연사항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인 절연 저항값은요, 그냥 기본 옴을 쓰지 않고 메가옴 단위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메가옴 단위가 도대체 뭡니까, 선생님? 메가기 때문에 10의 6승 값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10의 6승은 바로 엄청 높겠죠.
100만 옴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절연은 어떻게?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는 기존 선생님 법안이 없는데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저희가 기존 법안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기존에 150V 미만, 그리고 150에서 300, 그리고 300에서 400도 미만, 그리고 400 이상이라는 법 규정이 있었고요. 각각의 우리는 얘를 공칭전압화 시켜서 110V일 때, 220V일 때, 380V일 때, 400 또는 440V라고 많이들 외우셨을 겁니다. 이때의 절연저항 값은 우리가 어떻게 공부했더라? 앞에 거를 따서 그냥 0.1, 0.2, 0.3, 0.4 이렇게 학습을 하셨을 텐데 이제는 이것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무엇을 사용하는가? 봤더니 자, 전로의 사용 전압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SELV, PELV 그리고 FELV라는 것들이 있네요. 봤더니 얘는요, 우리가 세이프티 그리고 protective, functional 한마디로 얘는 비접지, 접지, 그리고 FELV 같은 경우는 1차와 2차가 전기적으로 절연되지 않은 회로일 때 적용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절연이 됐다 안 됐다는요, 우리가 변압기를 얘기하겠죠. 변압기에서 1차와 2차가 절연이 됐냐 안 됐냐 그런 거를 의미하겠고요. 자, DC 시험 전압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떠한 실험을 하겠다는 거죠. 뭐? 절연 저항을 측정하기 위해서요. 그럼 절연 저항 값은 우리가 저항이기 때문에 R 값입니다. 그러면은 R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V는 IR이라는 기본 공식을 알고 계시죠. 그러면은 R은 I분의 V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우리가 저항 값을 알 수 있을 텐데 따라서 시험 전압 250V를 인가해 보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떠한 전류값이 있고 저항값이 있다. 그때 나와야 되는 절연 저항값이 반드시 0.5메가옴 이상, 한마디로 50만 옴이 넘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오, 선생님 굉장히 높네요. 당연하겠죠. 왜? 절연저항이라는 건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설치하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절연저항 값을 얘기를 할 때 기존에는 굉장히 낮았었죠. 0.1, 0.2, 0.4, 0.4 이랬는데 이제는 0.5 그리고 1 한마디로 100만 옴 이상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굉장히 안전에 대해서 더 강화하겠다는 뜻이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보다 아래쪽이다 얘기를 한다면요. 그때부터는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누설전류가 발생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한다는 거죠. 과거에 우리가 220V를 딱 찍었을 때 0.2 메가옴 이상이 떠야 되죠. 0.2 메가옴이 안 뜨면 누설전류 발생한다고 얘기해서 통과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0.5 메가옴 또는 다른 상황 하에서는 1.0 메가옴이 넘어야만 통과가 된다. 그래서 우리 2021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꼭 체크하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여태까지 저희 지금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봤는데요. 화면만 통해서 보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실제 현장을 가서 어떻게 우리 분전반을 통해서 분전반을 열어보고 그 분전반에서 실제 사용하고 있는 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전류가 흐르고 있는 그 선을 한번 볼 거고요. 그때 RST상 그리고 N상이 무슨 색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실제로 한번 보시고 그 상이 앞으로 어떻게 바뀐다는 걸 한번 표현해 보고요. 그리고 실제로 차단기를 한번 내린 다음에 우리 뭐를 절연 저항도 한번 측정해 볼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 절연 저항 가져가서 절연 저항을 탁 측정해서 현재 얼마가 뜨고 있는지 그리고 현행법에 맞는지 그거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현장으로 가보도록 해보시죠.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김대일 강사입니다. 자, 요번에 다뤄볼 그 동영상 내용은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지금 전기설비 기술 기준이 많이 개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법을 계속 개정하다가 지금은 KSIEC인데요. 그거를 다 통일시켜서 이번에는 KEC로 지금 규정이 내년에 바뀔 예정입니다. 자, 근데 우리 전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러한 전선 색깔과 어떻게 전압이 인가되고 어떠한 선이 있는지 그거를 잘 제대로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잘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듯이 3상 4선식 방식인데요. 이때 상과 상끼리, 그러니까 선간 전압은 380이고 중성선과 상끼리의 전압은 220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인가돼서 전기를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인가돼서 쓰려고 하는데 이렇게 색깔 표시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우리가 약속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전기가 220이 나온다, 아니면 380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R, S, T, N입니다. 자, 우리는 이걸 그래서 R상, S상, T상, 중성선으로 불리고 있어요. 자, 이때 색깔을 뭘로 표시했나요? 흑, 적, 청, 흰으로 표시하고 있죠. 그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요 선 색깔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요 R, S, T, N의 색깔을 지금부터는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2021년부터는 바뀐 색깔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때 우리는 이걸 이제 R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L1, L2, L3, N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아, 라인이구나. 라인이 3개고 중성선으로 표기를 하고요. L1을 무조건 갈색, L2를 흑색, L3를 회색, 중성선은 이제부터 파란색이 돼요. 상당히 헷갈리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무조건 계속 해봅시다. 뭐라고 한다? 갈색, 흑색, 회색, 파란색. 갈, 흑, 회, 파. 갈, 흑, 회, 파라고 계속 여러분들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L1, L2, L3, 중성선, 갈, 흑, 회, 파. 계속 하시다 보면 외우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부터는 갈, 흑, 회, 파라고 바뀐 내용을 잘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요. 이제 학원 건물의 13층에 배전반이에요. 자, 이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오늘은 절연저항계를 이용해서 절연저항을 한번 재보고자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절연저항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서 많이 배웠듯이요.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뭐 대지전압 아니면 뭐 가해지는 뭐 전압에 따라 뭐 0.1, 0.2, 0.3, 0.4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 값은 최소 기준이고요. 이때 발생하는 미소전류, 누설전류는 1mA를 기준으로 해서 나온 최소 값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측정하는지를 현장에서 많이 배우시고 계시니까 염두에서 잘 보시고요. 자, 지금은 배전반에 제가 한번 와 봤습니다. 잘 보시면 되게 멋있게 잘 이렇게 설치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부하 분배를 잘 통해서 분기가 상당히 많네요. 그죠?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은 전기를 다 사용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단기가 정격이 20A고요. 정격 감도 전류는 무조건 30mA짜리 차단기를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정격 차단 전류는 2.5카로 이루어진 지금 팔고 있는, 시중에서 팔고 있는 차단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차단기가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전이 발생할 확률은 없습니다. 그죠? 왜냐면 인체 감전 보호용 누전 차단기를 달아놔서 전기가 이쪽으로 출발해서 부하를 거친 다음에 다시 흰색을 통해서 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나간 전류와 들어간 전류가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면 이때 얼마죠? 당연하죠. 30mA 이상이 차이가 나면 차단기가 어떻게 됩니까? 그저 딱 하고 떨어진다 그 얘기예요. 그러므로 지금은 정상적인 상태라고 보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이때 절연저항 값은 상당히 높겠죠. 그 이유는 절연저항의 단위가 메가옴이에요. 그러니까 저항이라고 하는 놈은 알고 계신 것처럼 전압을 미소전류로 나눈 겁니다. 그래 미소전류 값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뭐하다? 메가옴이다 라고 해서 값이 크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 선이든 이 선이든 만약에 어디 선이 문제가 됐거나 부하측이 문제가 돼서 전류가 좀 샌다고 합시다. 그런 새는 전류가 어디를 통해서, 접지를 통해서 갔다가 어떻게 합니까? 다시 중성선으로 돌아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간 전류가 10이고요. 나간 전류가 10이고 들어간 전류가 9예요. 그럼 1이 차이가 났죠. 1A가. 1A가 다시 접지를 통해서 중성선으로 복귀하기 때문에 이때 차이난 값이 얼마? 30mA가 넘으면 차단기가 땅 하고 동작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러면요. 전압을 미소전류로 나눈 값이 분명히 절연저항이라고 했습니다. 절연저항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잘 보시면 전압을 여기서 가해주는 겁니다. 자, 이걸 뜯어볼 수는 없지만요. 기계에 건전지가 들어가 있어서 전압을 인가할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럴 때 여기에 빨간색 라인과 리드와 검정색 리드 라인이 있죠. 그죠? 자, 잘 보시면 뭡니까? 접지 역할을 하는 선이 뭐다? 검정색이고요. 문제가 되는 라인에다가 갖다 대는 게 뭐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빨간색 리드선이 됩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접지와, 그러니까 대지와 전선 사이에 문제되는 전선 사이에 값을 대야 절연저항 값을 측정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볼까요? 대지 역할을 하는 게 뭡니까? 여기 접지죠, 그죠? 그러니까 접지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고요. 이렇게 갖다 대고 원하고자 하는 전압, 지금은 125V, 250V에 갈 수 있는 절연저항기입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평상시 500V가 있지만 이 기계는 250이 최대네요. 그래서 저도 250에 놓고 문제가 됐다라는 전제하에 한번 그냥 갖다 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 여기 검정색 선 있죠, 그죠? 여기다가 갖다 댔을 때 수치를 한번 볼까요? 자, 잘 보시면 우측이 무한대고요. 100이니까 단위가 메가옴이니까 100메가옴이겠죠, 그죠? 그러면 요렇게 갖다 대는 순간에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5메가옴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뭐 나쁜 수치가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밑에도 한번 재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5메가옴 이상이 없다 그 얘기입니다. 대신에 알고 계신 것처럼 1mA 기준이라면 이렇게 와서 지금 0.2메가옴이에요. 그러니까 1mA가 아니라 누설전류 값이 상당히 많이 샌다고 해볼까요? 그거 어떻게 됩니까? 수치가 상당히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죠? 그래서 0.07, 뭐 0.08, 그러니까 거의 1메가옴 밑으로 내려, 그러니까 0.1, 0.2, 뭐 수치에 따라 그 밑으로 내려가면 거의 누전일 확률이 많습니다. 자, 지금 잘 보시면 제가 나간 선에다 갖다 댔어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선에 발생된 절연저항 값을 측정한 겁니다. 대신에 부하가 문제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래서 무조건 부하를 뺀 상태에서 먼저 선에 대한 절연저항 측정하시고 문제가 없다면 부하를 한번 꼽아보면 되겠죠. 근데 부하를 꼽아봐서 여기다가 측정을 했는데 어떻게 된다? 값이 떨어진다면 이때는 부하 측에서 뭔가 누전이 나서 선을 따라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연저항 값을 측정하는 이유는 뭡니까? 선이나 부하 기구의 누전을 측정하기 위해서 재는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항상 중요한 게 뭡니까? 차단기를 내려서 무부하 상태로 만드시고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먼저 부하 측을 다 플러그를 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보시고 그 다음에 부하를 한번 재보시면 되겠죠. 자, 잘 보시면 여기는 접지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접지를 댔죠. 그죠? 그럼 우리 요거 제 3종 접지 저항값을 유지하니까 제가 갖다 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접지 역할을 잘 못하면 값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계는 다행히 접지 저항값까지 측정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여기 접지 저항값을 측정하는 1에다 갖다 놓고 요 접지 저항값을 한번 재볼게요. 자, 그래서 접지 저항값을 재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중성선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래서 중성선에 갖다 댄 다음에 측정하고자 하는 접지 도체에다 갖다 댑니다. 자, 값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죠? 예, 잘 보시면 초록색이 뭡니까? 접지 저항을 보는 수치입니다. 자, 우측이 110이니까 쭉 계속 내려갔어요. 지금 단위가 배수가 1이니까요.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110에서 거의 제로까지. 그죠? 자, 볼까요? 거의 뭐 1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접지 저항값 참 잘 나오죠. 그죠? 그래서 접지가 됐다는 전제하에 지금 절연 저항값을 잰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예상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우측에 접지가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접지가 있는 데는 이렇게 갖다 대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접지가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때는 무조건 중성선을 찾아서 중성선에 갖다 댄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고자 하는 누전이 발생한 부분의 라인을 측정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잘 볼게요. 자, 여기 누전이 됐다고 해볼게요. 근데 여기 접지가 없어요.
그럼 어떡하지? 접지가 될 만한 대상을 찾으셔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지금은 쇠로 돼 있어서 뭐 엄청 철골에 갖다 대도 되겠죠, 그죠? 아니면 수도관 같은데 철로 돼 있어서 갖다 대서 접지저항을 쟀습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도 없다라고 하면 이때 중요한 건 뭐다? 중성선을 찾자, 그 얘기입니다. 지금은 요렇게 RSTN 3상 4선식이니까 선 색깔도 표시돼서 이게 중성선인지 알 수가 있지만, 만약에 단상이라면 요렇게 뭐 만약에 단상이에요. 보세요. 이게 상인지 요게 상인지 요게 중성선인지 요게 중성선인지 모르겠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단상이라고 할게요. 이게 메인이에요. 큰일 났네. 어떡하지? 접지도 없고. 그러면 중성선에다가 접지 역할을 할 수 있게 갖다 댑니다. 그 이유는 3상 4선식에서 변압기 2차 측에서 중성점 접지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접지와 연결이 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보시면 전압을 측정하는 수치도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제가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그러니까 대지 전압을 찾는 거죠. 그죠? 자, 요렇게 뭐냐, 쇠라고 합시다. 요렇게. 밑에 빨간색이 전압을 보는 거예요. 봤더니만 거의 얼마입니까? 200 정도가 떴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거의 상일 확률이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우측에다 갖다 대고요. 전압이 뜨는지 한번 잡아봅시다. 전압이 안 뜨죠. 그죠? 그러면 지금 요게 중성선이라고 판단을 하고 접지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접지가 있지만 없는 현장일 경우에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렇게 어떤 차단기 메인이라고 하고요. 1차 측에다가 갖다 대고요. 어스를 갖다 대고요. 자, 아까 요게 문제가 됐다고 했죠. 그죠? 자, 그러니까 한번 갖다 대 봅시다. 값이 나오나? 자, 바꿨습니다. 250이죠? 자, 그죠? 5메가옴이 뜨죠? 아까랑 어때요? 값이 똑같네요. 그죠? 자, 다시 이렇게 갖다 대니까 5메가옴이 떴습니다. 자, 지금은 정상이니까 이렇게 뜬 거고, 누전이 났을 때 당연히 어디로 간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밑으로 떨어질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무조건 측정하고자 하는 부하에 차단기를 내려놓자. 예, 그리고 나서 접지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자. 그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중성선에 갖다 대고요. 여기 접지를 대면 값이 제로가 뜨겠죠. 그죠? 예, 그러면 아, 제대로 되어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차단기를 내린 상태예요. 지금 뭐 쓰고 있기 때문에 내릴 수는 없겠죠. 차단기를 내리고 여기 2차 측 중성선에 갖다 대고요. 접지를 갖다 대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무조건 연결이 되면 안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렇게 해서 그 과정하에 접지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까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해서 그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잘 보고 오셨나요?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실제 절연저항 측정하는지, 물론 현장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측정해 보시겠죠. 하지만 단순히 학습을 하시는 분들은요, 실제로 그런 거를 보거나 이렇게 찍어 본 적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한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접지에 관한 사항, 한마디로 기존의 1종, 2종, 3종, 특3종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리고 기존에 그러면은 접지 굵기를 사용한 접지선들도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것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